네, 오늘은 양변기 그 부속을 교체하러 왔는데요. 그 교체하는 이유는 그 지금 안에 부속이 노후가 돼서 물이 계속 지금 새서 지금 교체하는 거고요. 그 지금 물 새는 소리는 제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혹시 소리가 지금 들어가는지 모르겠는데 조금 더 가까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씩, 씩, 씩 이런 소리가 아마 들리실 것 같은데, 그 이유는 요 안쪽에 들어가는 부속이 이제 노후가 되는 거고, 정확하게 무슨 부속이 문제가 돼서 이런 소리가 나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네, 요 도기를 이제 도기 컵을 열어서 이제 보시면은 지금 왼쪽에 저기 깜짝깜짝 이렇게 까딱까딱 움직이는 게 이제 물이 일정 수준이 찼을 때 멈추는 필 밸브라는 장치거든요. 네, 저거는 지금 물이 계속 저렇게 하는 이유는 받친다는 소리고, 왜 물이 지금 받치냐 그러면은 여기, 여기 레버 있지 않습니까? 레버를 이렇게 당기면은 안쪽에 보시면은 저 줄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기 흰색 줄, 네, 이거 보이시는지. 예, 요 흰색 줄과 연결돼서 중간에 저기 분홍색으로 되어 있는 컵, 마개가 열리거든요. 요렇게 열린 다음에 물이 배수가 되고 레버를 놓으면은, 예, 요렇게 놓으면은 마개가 원래 자리로 찾아갑니다. 예, 요렇게 해서 지금 물이 차는데, 저 마개가 요, 여기 같은 경우는 마개가 지금 저 밑에 큰 저 물 내려가는 곳, 예, 저기와 정확하게 이제 딱 맞춰가지고 밀폐가 딱 돼야 되는데, 요게 이제 그 덮개가 노후가 되다 보니까 밀폐가 안 되고 미세하게 물이 새 나가서 지금은 여기 같은 경우는 누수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 양변기 쪽에 <clears throat> 저기 지금 물이 탁 멈췄지 않습니까? 저 필 밸브가 고장이 나도, 예, 물이 안 멈추고 계속 물 새는 소리가 계속 납니다. 그렇게 한 변기에서 물 새는 거는 두 종류. 여기 보이는 분홍색 마개와 내려가는 그 아까 전에 그 동그란 그 부분 아니면은 여기 보이시는 회색으로 된, 예, 저게 필밸브라고 하는 건데, 필밸브가 고장이 나거나 두 가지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전자에 속하는 저기 변기 레바의 마개, 마개와 그 나가는 물 길에 거기에서 물이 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일단은 제가 카메라를 고정하고, 예, 그 다음에 저기 요 빼는 법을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물이 집에서 가정에서 물이 새시면은 저기 뒤에 보이시는 밸브 하나 보이시죠? 그 변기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요 밸브, 예, 여기 있는 밸브가 그 뭐 앵글 밸브라고도 하고 그냥 밸브라고 하시면 되는데, 이 밸브를 잠가 놓으시면은 오른쪽으로 돌리면 잠기거든요. 요렇게 요 방향이 잠기는 방향인데 잠그면 되는데, 지금 여기는 지금 앵글 밸브도 고장이 나서 지금 안 잠깁니다. 그래서 요 경우는 어떻게 하냐 그러면은 어, 보일러 밑에 보일러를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보일러 밑에 가시면은 요거는 지금 저기 보이시죠? 보일러 바로 밑에 보면 거의 대부분이 요런 밸브가 하나 있을 겁니다. 바로 밑에. 요거는 보일러로 들어가는 보일러에 물을 공급해주는 호수, 그, 저, 밸브거든요. 요거를, 요거를 잠그게 되면은 온수만 잠깁니다. 온수. 예, 그래서 변기의 물은 지금 냉수, 직수를 바로 쓰기 때문에 요거를 잠궈버리면은 잠근다고 해도 저기는 안 잠깁니다. 예, 그리고 뭐 저 건물마다 집집마다 다 틀린데, 어, 다른 경우는 여기서 이제 물을 공급하는 호수에 옆쪽으로 이렇게 밸브가 하나 더 나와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게 집집마다 건물마다 다 틀려서 그거는 이제 전체 세대를 요 여기 있는 호실을 잠글 수 있는 밸브인데 지금 여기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기 같은 경우는 온수는 따로 잠글 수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냉수, 예, 차가운 물 잠그는 거는 밸브 자체가 없습니다. 요런 경우는 이제 요 건물 전체 예, 밸브를 잠그는 수밖에 없고요. 아파트 같은 경우는 요렇게 나가 보시면은 대부분의 아파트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호실, 예, 지금 요쪽 호실로 호실 그 수도 계량기가 요렇게 요 벽에 수도 계량기 함이라고 개별적으로 밸브가 있는 경우는 있거든요. 그때는 요거 여기에 이제 그 수도꼭지를 잠그게 되면은 요 호실, 여기 호실은 잠기는 겁니다. 뭐 좌측이라든가, 네, 요 우측편, 네, 자 현관문을 기준으로 좌측이나 우측에 붙어 있을 수 있는데, 여기는 지금 원룸 건물이다 보니까 예, 그 세대 계량기 밸브는 없습니다. 요럴 경우는 일 층 주차장에 가셔가지고 예, 이 건물 전체 밸브를 잠그시면 되고요. 제가 밑에 가서 일단은 잠그고 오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지금 제가 일 층에 가서 요 건물 전체의 수도 계량기는 잠그고 왔고요. 밸브를 잠그고 왔고요. 여기 소리를 또 잘 들어보시면은 밑에 잠궜는데도 불구하고 물이 공급이 안 되는 거거든요. 안 되는데 지금 물 내려가는 소리가 들리시죠? 자, 한번 들어보죠. 네, 요거 내려가는 소리는 지금 요 안쪽에 물이 받쳐 있죠. 예, 요 물이 이제 점점 빠져나가는 겁니다. 아까 전에 칙칙 소리 나는 거는 빠져나간 만큼 요 필밸브, 예, 밸브 쪽에서 그 수위를 맞추기 위해서 계속 물이 공급됐던 거고요. 지금은 칙칙 소리가 안 나는 거는 물은 지금 공급이 안 되고 받쳐있는 물이, 예, 지금 조금씩 내려가는 겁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그 변기 요 부속을 전체적으로 교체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그 뒤에 그 부속을 교체하기 위해서는 뒤에 그 도기 쪽에 밑쪽에 보면은 너트가 두 개 있거든요. 그거는 풀어볼게요. 예, 요 밑에 손을 넣으시면은, 아, 양쪽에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예, 요렇게 해서 밑에 너트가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거든요. 예, 요거를 양쪽에 다 빼시면 바로 이렇게 빠집니다. 왼, 저, 저쪽 왼쪽에도 여기, 여기 있었고요. 그 다음에 요걸 빼기 위해서는 일단은 저기 물과 공급되어 있는 호스, 예, 저기 보시면 저기 호스, 예, 저것도 같이 빼서 들어서 빼보겠습니다. 물이 조금씩 나오는 거는 그 건물 내부에 차 있던 물이기 때문에 지금 점점 서서히 멈출 겁니다. 저거는 많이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지금 요 호스도 풀었고 밑에 너트 두 개, 그것도 풀었기 때문에 변기가 이렇게 요 뒤에 도기가 빠질 겁니다. 네, 요렇게 빼시면은 여기 밑에 보시면 요, 요 두 개가 지지가 되는 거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여기는 물 이제 요 받쳐있던 물이 내려가는, 예, 구멍이고요. 저렇게 일단 요렇게 분리는 됐고, 제가 저 교체하는 거 영상을 그 교체하면서 제가 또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예.
밑에 있는 요 부속을 다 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요런 첼라, 예, 첼라라고 하는데 첼라를 해서 호스를 일단 먼저 빼고, 저한테 가려져서 잘 보이실려나 모르겠다. 네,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것도 이렇게 돌리시면 빠지고, 네, 요게 이제 필밸브입니다. 여기서 물이 이렇게 해서 물이 공급이 되죠. 그 다음에 수입, 여기 보이는 게 이제 요 밑에 시트, 변기 시트와 요 물 도기를 연결해 주는 요것도. 네, 그 다음에 중간에 요 너트는, 중간에 너트는 엄청 크거든요. 그래서 저는 첼라를 요 맨 끝에, 맨 끝에 요 입, 입을 되게 제일 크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양손으로 잡고, 네, 이렇게 돌리시면 열릴 겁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요, 요런 쪽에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요런 걸 구매했습니다. 예, 요것도 첼라인데 이게 엄청 커서 예, 잡기가 편하더라고요. 한 손으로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전부 다 이렇게 밀면은 이쪽으로 다 빠지죠. 그리고 지금 앞에 부속, 예, 다 저거 하고, 그 다음에 레버와 연결된 거는, 예, 요거는 요 넓은 구멍 이렇게 하면은, 예, 여기 보시면 넓은 구멍 쪽으로 들어가서 여기 짝 좁은 구멍으로 걸어주는 겁니다. 빼면 나오고, 그 다음에 지금 물이 샜던 원인이 보시면은, 네, 물이 샜던 요인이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요게 지금 고무 재질이다 보니까, 고무 재질이 아니고 플라스틱 재질로 된 것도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고무 재질이다 보니까 물에 많이 잠겨 있어서 요게 변형이 좀 갔죠. 이렇게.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요 틈이 이렇게 벌어져 있죠. 예, 요게 요렇게 닫혀서 요게 꼭 눌러주면 괜찮은데 지금은 요렇게 벌어져 있죠. 예, 그러니까 요런 틈으로 물이 새는 겁니다. 예, 요 보시면은 그 요 면에 공간이 이렇게 떠 있으면은 요게 지금 꼭 눌러주면은, 예, 지금 밀, 밀폐가 딱 되면은 물이 안 새는데 지금은 이제 물 속에 오래 있고 노후가 되다 보니까 이렇게 떠 있습니다. 예, 요 틈이 보이실려나 모르. 그리고 요, 요, 요런 틈으로, 예, 물이 다 새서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지금 이제 교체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변기 레버 같은 경우는 요게 이 그 보통 풀 때는 왼쪽으로 돌리지 않습니까? 요거는 반대로 그 왼나사 탭이 되어 있습니다. 왼나사. 그래서 이쪽으로 잠기는, 보통 통상적으로 잠기는 쪽으로 돌려야지 열립니다. 예, 그래서 이쪽으로 돌리면 열리시는 거 보이시죠? 예, 빼고 요거는 레버는 앞으로. 예, 요거 빼시고, 그러면은 여기 도기가 지금 안에 부속 하나도 없이 이렇게 구멍만 나 있고 다 뺐습니다. 그러면 이제 새로운, 예, 새로운